최소한 내 무지로 인해서 상처를 주지 않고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게 있다면 하고 싶다.
아, 그럼 이런 생각을 대학교 때부터 한 거야?
음.
어, 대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융니버스 두 번째 손님으로 손꼽힌 본명이고요. 아, 아직 꽃핀을 모르는 분들이 있으니까 간단하게 자기소개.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손꼽힌이라고 하고요. 책이나 음악이나 공간, 지적 컨텐츠 같은 것들을 매개로 라이프스타일 브랜드들에서 마케팅을 주로 했었고요. 지금은 회사를 나와가지고 퇴사한 기념으로 언니랑 잠깐 여행을 온 상태입니다.
아, 계속 공간 쪽에서 일을 한 거지?
음, 음.
제일 처음에 했던 일이 어떤 거였어?
스페이스 클라우드라고 숙박 공간은 에어비앤비라고 하면 모임을 하거나 미팅을 하거나 할 때 공간을 빌리는 플랫폼의 초기 멤버로 합류해서 거기서 마케팅을 하면서 전국 곳곳에 재밌는 공간들을 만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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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거의 공간계의 아이돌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는 더 스쿨 오브 라이프라는 인생학교 서울의 캠퍼스 마케팅 매니저로 일을 했고, 제이오에이치에서 만든 사운드 한남의 스틸북스 팀에서 일을 했고, 음악 플랫폼인 플로우에서 브랜드 마케팅을 했고, 가장 최근 회사인 일 인 가구를 위한 주거 브랜드 맹그로브를 만드는 엠지알브이에서 브랜드 마케팅을 했- 했지.
음. 아마 이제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맹그로브 전시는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 그 전시를 기획한 친구입니다. 같이 얘기해보고 싶은 주제가 되게 다양한데 먼저 손꼽힌이라는 이름이 직접 바꾼 거였다는 거를 최근에 알게 돼가지고 그 얘기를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음. 어, 스무 살 때 내가 정치학을 공부했는데 이제 대학에 들어가서 수업을 듣는데 막 주체적으로 살아야 한다는 등의 이제 성인이 되었으니 가장 작은 실천이 뭘까 생각을 해보니까 이름은 내가 개명을 할 수가 있더라고.
음. 음. 와, 진짜 대박이다. 어,
성인이 되어서 본인한테 말하지 않고.
어 대박. <laughs> 아, 대박.
어, 원래 이름은 경은이었는데 경은이란 이름이 예쁘긴 한데 그 이름이 되게 나와 핏하지 않다고 내가 늘 느끼고 있었던 것 같아.
아,
그때 reason은 좀 사람들한테 기억에 남는 이름을 가지고 싶다? 유니크했으면 좋겠다? 브랜딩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로 그걸 선택했던 것 같아. 그리고 실제로 나한테 영향을 정말 많이 미쳤고,
주체적인 삶을 언제부터 살았다고 생각해?
십 대 때는 사실 진짜 시키는 거 열심히 하고 부모님 말 잘 듣고 화성시에 살았었는데 대학교에 오니까 생각보다 소수자의 목소리에도 관심을 갖게 되고 다양한 삶의 형태를 간접 경험해보고 최소한 내 무지로 인해서 상처를 주지 않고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게 있다면 하고 싶다.
그치.
그런 마음을 정치학을 공부하면서 느꼈고, 사회에 좋은 변화를 주는 게 공공의 일만 하지 않아도 가능하다는 거를 경험을 통해서 배웠던 것 같아.
맞아, 맞아.
음, 음.
음, 좋아하는 것들이 많아서 제일 좋은 거는 뭔 것 같아?
어, 어.
취향을 발견하고 내가 뭘 좋아하는지 아는 게 난 다 자기 이해의 과정이라고 보는데 그거를 진짜 일과 좋아하는 걸 연결하면 더 성과도 잘 나고 이게 선순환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맞아. 그러면 이 좋아하는 마음이 일에 어떤 식으로 도움이 됐었어?
어. 음, 내가 유사한 타겟이라는 가정하에 내가 듣고 싶은 말을 하고 내가 보고 싶은 그림을 그리려고 최대한 노력했던 것 같아.
음,
어, 왜 이런 건 없지? 이런 것도 하면 재밌을 텐데 싶은 것들을 담당자로서 맞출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게 한 번, 두 번 작지만 성취하는 경험을 하고 보면은 자신감도 붙고 회사 내부에서도 엄청 이제 서포트 해주고 신뢰를 해주니까 그런 게 컸던 것 같아.
음, 음. 아, 맞아. 음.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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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이게 너무 여러 가지로 좋은 사례였던 것 같아. 노크노크 전시가 거기에 그 방을 꾸며준 분들을 선정하고 섭외하는 것도 다 직접 했던 거야.
어. 그치. 나도 이제 혼자 사는 일 인 가구이고 방만 보여줬을 때는 사실 어떤 집이 좋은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직 판단하는 기준 이런 게 나는 많이 부족해서 여기에 들어오면 어떻게 살 수 있는지 보여주고 싶었는데 사실 일 인 가구가 이제 오백만 명이 넘고 워낙 다양한 페르소나가 있다 보니 최대한 직업군이나 라이프스타일이나 하는 일, 일이 다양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거기에 맞게 이제 list up을 쭉 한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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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조합을 해보면서 그 최종 라인업이 성사가 됐지.
사실 똑같은 방이잖아. 근데 누가 꾸몄느냐에 따라서 완전 다른 형태로 나온 거야, 방이.
그러니까 다 달라. 어, 어. 맞아.
요즘에 그 독립적으로 일하기 영상도 이제 계속 찍어서 올리고 있는데 거기에서 인용을 했던 게 그 츠타야 서점 만든 마스다 무네아키가 모든 사람이 디자이너가 되는 미래 이거 얘기하는데 거기서 디자이너가 라이프스타일을 제안하는 사람이거든.
음. 제안하는, 아, 맞아.
약간 너가 그 디자이너의 역할을 한 거지. 진짜 curating만 잘 해도 사람들이 엄청 영감을 받고 이게 이제 도움이 되는 거고.
그치, 그치.
왜냐면 정보가 너무 많으니까 나는 이 방이랑 잘 맞아 이렇게 알 수 있잖아.
맞아. 응, 응, 응.
큰 가치가 되는 거를 되게 보여줬던 프로젝트인 것 같아.
컨텐츠가 있는 공간을 만들고 싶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더 스쿨 오브 라이프에 입사했을 때 그 책이 막 나왔던 시기였어.
음. 어.
그걸 읽는데 맞아, 내가 하고 싶은 게 이거지 하면서 완전 나 마스다 무네아키 키드고 <laughs> 근데 그 책을 읽은 사람이라면 인수가 되긴 했지만 다들 제이오에이치가 하는 것, 씨씨씨를 아는 사람들이라면 되게 누구나 선망했을 법한 그런 공간 모델이었어서 나도 진짜 궁극적으로는 그 마스다 무네아키처럼 최대한 좋은 걸 내가 많이 경험하고 노크노크 같은 기획을 큰 관점으로 사람들한테 영감을 주고 그 새로운 것도 발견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
아, 맞아, 맞아. 음, 음. 그러면은 공간이랑 커뮤니티에 관심은 언제부터 있었던 거야?
내 취향이랑 세계를 넓혀가는 과정에서 좋은 전시도 보고 영화도 보고 하면서 재밌는 사람들이 모이는 공간들 많이 알게 되면서 내가 나고 자란 지역에는 이런 재밌는 공간과 콘텐츠가 없었는데 서울에 오니까 내가 관심만 기울이면 이걸 다 흡수할 수 있고 이게 다 내게 되는구나, 내 세계가 넓어지는구나 하는 경험을 하고 어, 나도 이런 걸 많이 배워서 내가 자란 고향에도 이런 걸 만들고 싶다.
음. 음.
어, 그러려면 내가 좋은 사례를 직접 많이 경험해보고 어떤 사람들이 이런 걸 만드는지, 어떤 스킬이 필요한지 이런 걸 알고 싶다는 갈망이 커졌고 그게 커리어로 바로 이어지게 된 거지.
와. 아, 그럼 이런 생각을 대학교 때부터 한 거야?
응.
이 일을 왜 하는지가 처음부터 되게 명확했던 것 같아. 근데 그게 지금이랑도 계속 이어지는 거잖아. 그리고 나는 진짜 꽃핀이 너무 잘한다고 생각하는 게, 어, 나도 조금 비슷한 <laughs> 거긴 한데 진짜 덕업일치라고 생각하거든. 왜냐면은 내가 너무 좋아하는 아티스트들을 일로 엮는 거를 너무 잘하는데 그게 너무 시너지가 서로 나는 게 보이니까 아, 일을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음. 맞아. 음, 음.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고, 나도 이제 되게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좋아하는 게 뭔지 모르겠다. 취향을 어떻게 찾는지 잘 모르겠다. 이거에 대한 꽃핀의 답도 궁금해.
먹는 거든 뭐 영화를 보는 거든 책이든 최대한 많이 경험해보고 다양한 분야에 귀- 눈과 귀를 열어두고 조금 관심이 간다 싶으면 무조건 경험해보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
음. 음.
경험해봤을 때 어, 나한테 안 맞을 수도 있고 하다 보니 그렇게 조금씩 부딪혀가면서 어, 이건 좀 나랑 결이 맞네 싶은 것들을 팔로우하고 또 만나고 어느새 나도 그 안에 들어가 있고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서 주로 라이프스타일 분야에서 일을 했던 것 같아.
음. 음, 음.
뭐 서점에서 일했을 때, 음악 플랫폼에서 일했을 때, 공간 플랫폼에서 일했을 때 보면은 정말 각양각색의 작가와 컨텐츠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나와 맞는 것, 내가 뭘 좋아하고 뭘 잘하고 어떤 사람들이랑 연결됐을 때 기뻤는지를 일할 때도 파악하는 시간이 됐던 것 같아.
맞아. 음. 나도 일하면서 사실 되게 많이 배웠던 것 같아.
응, 응, 응.
그 취향이라는 게 되게 커뮤니티랑도 너무 연결되어 있는 단어잖아.
맞아, 맞아.
결국에는 어떤 분야든 뭔가 덕질을 하다 보면 같이 파고드는 사람들이 있고 만나게 돼.
응.
아니면은 진짜 막 내가 내 친구들의 티켓까지 사줘서 다녔어.
응, 나랑 똑같아. 어, 나도.
어, 이게 너무 재밌는 걸 아는데 이 재밌는 걸 같이 경험시켜주고 싶은 거야.
나도, 나도.
내가 제일 먼저 했던 덕업일치의 경험이 그때 이제 대행사를 다닐 때였는데 페스티벌 에스엔에스 운영이 이제 회사에 들어왔는데 회사에서 공연 제일 좋아하는 애라고 했을 때 내가 그냥 그렇게 알려져 있었던 거야.
아, 응, 응, 응,
마케팅은 메시지 정해서 소통하는 거고, 광고는 반복해서 얘기를 하는 거고, 피알은 믿을 만한 사람이 대신 얘기를 해주는 건데, 브랜딩은 이미 이 사람이 알고 있는 거잖아, 나를.
응, 응. 어, 어.
아, 그냥 우리 회사에서 제일 공연 좋아하는 애 이렇게 알려져 <laughs> 있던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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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그 덕분에 그 기회가 나한테 와가지고 내가 이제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게 되면서 라인업을 제일 먼저 알게 되는 게 너무 <laughs> 너무 좋은 거야.
음, 진짜.
약간 라인업 맞추기 힌트 같은 거를 내가 만드는데 그 힌트를 잘 만들기 위해서 엄청 digging을 하게 되는 거야.
음,
내가 막 힌트를 만들어서 에스엔에스에 올려.
응, 응,
그러면은 그런 락 커뮤니티에서 내가 만든 힌트를 공유한 다음에 댓글로 사람들이 막 맞추고 있는 게 보이는데 중간중간 아 근데 힌트 만드는 사람 진짜 센스 있는 것 같다 막 약간 이런 거 있을 때 너무 그 기뻐.
응, 응, 응. 그치, 알아봐주면. 맞아, 맞아.
<laughs> 너무 기쁜 거야.
맞아.
약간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랑 지금 비교해보면 우리 둘 다 되게 많이 성장을 했잖아. 그리고 그 사이에 생긴 경험도 너무 많고.
완전. 맞아, 맞아.
근데 나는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약간 과거에 우리 같은 사람들이 되게 많을 거라고 생각해.
음, 음, 음.
그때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독서 모임 하는 스타트업에서 저희가 만난 건데요.
음, 음. 맞아요.
제가 그때 독서 모임을 통해서 아는 분들이 생겼잖아요.
음,
그때 알게 된 사람들도 계속해서 성장해서 되게 재밌는 일들을 또 하고 있는 거야.
맞아, 맞아.
사실 나한테도 어떻게 그렇게 재밌는 멋있는 사람들을 많이 아냐, 주변에 이렇게 만냐는 얘기도 많이 듣는데, 좀 더 많이 겪어보고 경험해본 사람의 이야기를 듣는 게 너무 도움이 많이 된다는 걸 알아서 그런 데를 찾아다녔던 게 결국에는 이렇게 또 연결이 돼서 나중에 같이 일을 하게 될 수도 있고 그런 게 생겼던 것 같아.
음, 음. 맞아, 맞아. 음, 음,
그래서 지금 할 수 있는 일 중에 하나가 좀 배울 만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커뮤니티를 찾아서 그 안에 들어가는 거.
음.
음.
완전 공감.
따끈따끈한 <laughs> 회사를 <laughs> 나온 퇴사생.
이틀차.
앞으로 뭐 하고 싶은지가 되게 궁금해.
음.
사실 너무 일을 잘 하고 있었어서 놀란 사람들이 많았을 것 같거든.
정말 많이 성장했고 깨닫고 배운 것도 많은데 되게 늘 작은 브랜드들에서 성장시키는 일을 같이 해오다 보니까 정리하고 소화시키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
맞아. 음. 음. 아.
그래서 여태까지는 좋아하는 일을 찾기 위해서 그리고 나와 핏이 맞는 조직, 일하는 방식 이런 거를 고민하는 시간이었다면 이제는 어떤 한 브랜드에 속해서 이 브랜드만 알리는 일보다는 거시적인 관점에서 일을 재정비해보려고 하- 하는 시간을 가, 가지고 싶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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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좋다.
근데 아무래도 넥스트 스텝을 정하지 않고 퇴사를 한 거다 보니까 불안한 마음도 큰데 그걸 이제 상쇄시키려고 당장 계획은 뭐 공- 영어 공부를 한다거나 아니면 운동을 한다거나 고정적인 수입을 위한 뭐 주말에 좋아하는 서점에서 알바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만 기본적으로 세팅을 해둔 상태고 남은 올해 삼 개월은 최대한 여태까지 배운 것들을 정리하고 나만의 언어화하고 역량을 키우는 데 써보려고 해.
음. 음. 앞으로가 너무 기대됩니다.
음.
내가 그때 쉼표를 찍는 기간이었기 때문에 되게 열심히 다녔던 건데 멈춰 있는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 다른 사람들은.
그치. 맞아. 맞아. 응, 응, 응.
진짜 지금의 나는 그 이천십칠 년 일 년이 있었기 때문에 있는 것 같아.
음,
이렇게 좀 쉼표를 찍는 기간이 진짜 좋은 걸 것 같아.
음,
그리고 어떤 거를 또 흡수하게 될지도 궁금하고.
음, 음,
그럼 마지막으로 좀 자기 삶을 주체적이고 독립적으로 만들어 가고 싶은 분들에게 한마디를 해준다면?
음. 음, 이름 바꾸기? <laughs> 농담이고. 좀 낯설게 다시 자기를 바라보고 남들이 바라보는 나 말고 내가 되고 싶은 나의 상을 그려보는 거? 그거부터 시작이 아닌가 싶, 되고 싶은 상을 정하고 그 결핍된 부분들을 채워나가면 언젠가 원하는 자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어. 음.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